주인공은 이 남자, 방구석 폐인이다. 아니야, 난 방구석 폐인 같은 게 아니야. 그런 걸 방구석 폐인이다 하는 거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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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면 아닌 거라고! 사실 맞아.
대학교 일 학년 시절 자신의 영화의 기획을 발표하는 시간에서의 발표로 모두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마음의 문이 닫힌 지
벌써 이 년째 이런 생활이 지속되고 있다. 언제 마지막으로 노력을 했을까? 언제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했을까? 의문이다. 어설프게 끝나버린 노력의 잔재들. 대학교에서의 교재는 언젠가 버렸는지 보이지조차 않는다. 최근에 살이 많이 쪄서 운동을 시작했다. 윗몸 일으키기다. 중학생 시절 삼십 킬로그램를 감량한 적이 있기에 이 운동이 굉장히 효과적이란 걸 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매일 오십 회씩 하고 있는데 그러게 아직은 모르겠다. 그만큼 많이 먹어서인가 살이 그렇게 빠진 것 같진 않다.
언젠가 잠시 했었던 아르바이트로 벌었던 돈은 전부 장난감을 사는데 쓰이고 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모아버린 것 같기에 매번 볼 때마다 뿌듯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굉장히 자괴감이 든다. 저것들 전부 다 짐인데.
아, 나 같은 새끼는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아, 바로 그거야. 꿈에 그리던 슈퍼 히어로가 되는 거야. 우리 동네는 치안이 그렇게 좋지 않아. 히어로로서 활동하기엔 최적이라고. 이 몸은 폐인맨 방구석 가면. 아, 젠장.
아, 나의 젊음은 어디로 가버린 걸까? 나의 청춘은 어디에 있는 걸까? 난 모르겠어.
으아!